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책을 한 권 소개해드리고 이 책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걷기의 인문학이라는 책인데요. 어, 레베카 솔닛이라는 사람이 쓴 책입니다. 이 책은 말 그대로 걷는 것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는데 음, 어떤 부제가 붙어 있냐면 가장 철학적이고 예술적이고 혁명적인 인간의 행위에 대하여, 이런 부제가 붙어 있거든요. 근데 요즘 이 걷기가 대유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차를 타고 어디를 뭐 여행하거나 돌아다니다 보면 걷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얼마 전에 음, 조르바도 그 해파랑길 걷기에 도전을 했었는데, 이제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걷는다는 것은 필요해서 하는 행위였어요. 그냥 그러니까 안 걸을 수가 없어서 걷는 거. <laughs> 학교 갈 때도 걸어 다녔고 웬만한 거리는 사람들이 다 걸어 다녔으니까요. 그런데 대중교통 수단이 발달하면서 사람들은 점점 더 걷지 않게 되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걷습니다. 뭐 산티아고 순례길 걷기 이런 거를 그 필생의 어떤 그 버킷리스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로 이 걷는다는 행위, 제주도 둘레길도 그렇고요. 이제 전국에 어디에나 이 걷는 길이 생겼는데, 사람들은 이 걷기에 대해서 음, 이제 간단하게 건강을 위해서 걷는다라고 흔히 생각을 많이 하죠. 당연히 뭐 건강을 위해서 걷습니다. 저도 아침에 꼭 그 산책을 하고 한 삼십 분 정도, 그리고 낮에도 되도록이면 이쪽에 숲길을 좀 걸어보려고 하고요. 어, 뭔가 읽다가 쓰다가 뭐 다른 일들을 하다가 피곤할 때 이제 몸을 풀어주고, 어, 뭔가 이렇게 좀 근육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걸어줍니다. 그런데 이 걷기가, 어, 어째서 가장 철학적이고 예술적이고 혁명적인 인간의 행위가 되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 말하고 있는 책이거든요. 보면 이 두께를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두꺼운 책입니다. 음, 한 오백 페이지 정도 되나? 그런 것 같은데, 에, 걷기에 대해서 도대체 어떻게 저렇게 긴 이야기를 쓸 수 있을까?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책을 읽어나가다 보니까, 어, 이 책을 다 읽으면 제가 아직 다 읽지 못했거든요. 근데 다 읽으면은 걷는 행위에 대해서 뭔가 건강을 위해서 걷는다, 단순히 그런 것이 아니라 걷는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그 자체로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냥 하나의 지식으로서 어떤 관점에 대한 이해로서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이 책에서 어 제가 되게 인상적으로 느꼈던 그 부분들을 이렇게 여러 군데 어 메모를 해놨는데요. 그 중에서 그 맨 앞부분에 있는 제가 이 걷기의 인문학이라는 책에 대해서 굉장히 매력을 느끼게 된 그 대목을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생산지향적 문화에서는 대개 생각하는 일은 아무 일도 안 하는 것으로 간주하는데 아무 일도 안 하기란 쉽지 않다. 어, 아무 일도 안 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무슨 일을 하는 척 하는 것이고 아무 일도 안 하는 것에 가장 가까운 일은 걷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 걸으면서 생각하죠. 근데 그냥 생각 앉아서 가만히 앉아서 생각하는 것과 걸으면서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월든을 쓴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나 어, 그 자연, 유명한 자연주의자 장자크 루소 같은 사람이 이 걷기, 산책, 보행 이것을 굉장히 중요한 행위로 간주했거든요. 그래서 그거의 가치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인간의 의도적 행위 중에 육체의 무의식적 리듬, 숨을 쉬는 것, 심장이 뛰는 것, 그러한 것에 가장 가까운 것이 바로 보행이다. 걷는 일이다. 보행은 일하는 것과 일하지 않는 것, 그저 존재하는 것과 뭔가를 해내는 것 사이의 미묘한 균형이다. 생각과 경험과 도착 이외에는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는 육체노동이라고 할까? 수년간 걷기를 다른 일의 수단으로 살아왔던 내게 걷기에 대한 글을 쓰는 일을 하게 되었다는 것도 우연은 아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왜 이 책을 쓰게 되었는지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사람은 주로 이 책의 내용을 보면 뭐 어떠어떠한 그 수단이라는 거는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그 가치, 이러한 것들을 여러 사람들 앞에 이렇게 보여주는 수단으로 걷기 운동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운동으로서 걷기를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것은 걷기를 하나의 수단으로 생각했던 건데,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서 수, 수만 킬로를 걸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많이 걷다 보니까 이제 드디어 걷는다는 것 자체, 이 보행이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이제 깊이 있게 천착을 해보게 된 거죠. 말하자면 자기가 너무나 많이 걸었고 걸으면서 생각을 했고 걷는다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드디어 이렇게 두꺼운 책을 쓰기에 이르렀다. 이 레베카 솔닛이. 그래서 어, 이 걷는 일에 이제 재미를 느끼고 걷는 일에 의미를 느끼는 분들은 음, 걸으면서 매일매일 걸으면서 또 때로 아주 먼 길을 의도적으로 걸으면서 중간중간에 이 걷기의 인문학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음, 걷는 일에 대해서 더 많은 의미와 재미를 느끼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쭉 걷다 보면 자기의, 자기, 자기가 생각하는 걷기의 의, 의미, 걷기의 인문학이 또 다른 레베카 솔닛 말고 자기 버전의 걷기의 인문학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